ARK 코인 반등 신호? 지금 매수할 타이밍인가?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ARK 코인의 현재 가격은 팔백사십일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 일 아래에 위치하며 최근 고점인 팔백오십오 원 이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동안 백오십육만 ARK 코인을 기록하며 이전 평균 거래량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칠백칠십일 원까지 하락했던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하며 단기 저점을 형성한 뒤 반등세로 전환된 모습이 관찰됩니다. 이는 매수세가 하단 구간에서 유입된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ARK 코인의 알에스아이는 오십칠로 과매수와 과매도 구간 사이에서 중립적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알에스아이가 삼십에서 반등한 후 꾸준히 상승하며 현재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과거 칠십 이상의 알에스아이를 기록했던 시점에는 구백 원대 고점을 형성했던 사례가 있어 알에스아이가 지속 상승할 경우 추가 반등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ARK 코인의 현재 stochastic 값은 칠십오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유사한 stochastic 수치를 기록했을 때 주가는 단기 상승 후 조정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다만 stochastic이 팔십 이상으로 진입할 경우 단기 저항선을 시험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현재 MACD 값은 십 점 육영으로 신호선 십육 점 팔칠 과의 괴리가 줄어들며 수렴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세가 둔화되었음을 의미하며 MACD 히스토그램이 점진적으로 양전환될 경우 상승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볼린저 밴드 ARK 코인의 현재 가격은 볼린저 밴드 중단선 팔백이십사 원을 소폭 상회하고 있습니다. 상단선 팔백육십육 원에 가까워질 경우 추가 저항에 직면할 가능성이 있으나 하단선 칠백팔십이 원을 이탈하지 않는 한 안정적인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ARK 코인의 가격은 피보나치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 구백육 원 아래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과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을 돌파했을 때 백 퍼센트 구간 천백이십오 원까지 상승했던 사례가 있으며 이 지점이 단기 목표가로 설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ARK 코인은 최근 일 년간 천백이십오 원의 고점과 칠백칠십일 원의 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구간에서 평균 거래량은 약 백사십만 에이알케이로 현재 거래량 백오십육만 ARK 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이는 최근 시장 관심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장기적으로 ARK 코인은 천백이십오 원에서 강한 저항을, 칠백칠십일 원에서 강력한 지지선을 확인했습니다.
거래량 패턴상 장기 맷집 구간에서 벗어나면서 상승할 가능성을 보이며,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다면 천 원 이상을 재시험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총평 ARK 코인의 차트는 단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으나 주요 저항선인 팔백육십육 원을 돌파할 필요가 있습니다. RSI, MACD, 볼린저 밴드 모두 상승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으며, 피보나치 되돌림 기준 구백육 원 이상의 상승 여력이 기대됩니다. 단기 매수세가 강화되고 있는 현재, 중기적 관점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